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타이어 밸런스를 맞춰보는 영상입니다. 타이어가 떨리게 되면 허브 쪽 베어링의 수명 단축과 암테 링크 쪽에도 마모가 빨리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의 최상의 그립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밸런스를 맞춰주면 타이어가 부드러운 회전이 되면서 그립이 향상되어 주행 성능이 올라갑니다. 그럼 타이어 밸런스 맞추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접착과 펀칭에 의해서 밸런스가 바뀔 수 있으니 본딩된 타이어를 준비를 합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살짝 회전을 시킵니다. 타이어가 멈추게 되면 가장 아래쪽이 무거운 쪽이 됩니다. 그러면 위쪽이 가벼운 쪽이 되겠죠. 클레이를 붙이기 위해서 가벼운 쪽에 표시를 해 둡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표시를 해둔 안쪽에 소량의 클레이를 붙여줍니다. 이제 타이어를 돌려서 확인을 해봅니다. 타이어가 거의 멈췄을 때 바로 정지를 하지 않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한다면 밸런스 작업이 덜 된 것이고요. 다시 클레이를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클레이 양을 조정을 합니다. 타이어가 거의 멈췄을 때 좌우로 휘청거리지 않고 천천히 멈춘다면 밸런싱 작업은 성공입니다. 자, 멈추는 거 확인하셨죠? 이러면은 밸런싱 작업은 잘 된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